안녕하세요. 동부 이촌동의 레미안첼리투스 101동 저층 프리미엄 매물입니다. 동남향에 55억, 남서향에 50억에 나왔습니다. 한강변 대표 고고 아파트 레미안첼리투스 101동에서 희소성 높은 저층 매물 두 건이 동시에 출연했습니다. 각각 동남향 저층은 55억, 남서향 저층은 50억으로 실거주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55억 동남향 저층 매물은 첼리투스 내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방향 중 하나로 조용하고 안정감 있고 주거 환경과 뛰어난 그 채광을 자랑합니다. 고급 자재로 일부 부분이 리모델링 되어 있고요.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실거주자에게 매우 적합하며 남향 계열주에서 생활의 쾌적함이 뛰어난 프리미엄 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50억 남서향 저층 매물은 다른 구조이지만 가격 측면에서 보다 합리적인 선택지를 찾는 소유자에게 아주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후 햇살이 풍부하고 단지 내 조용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서 자녀가 있는 가족 또는 중장년 실수요자에게 알맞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첼리투스 이 수준 높은 생활 환경과 커뮤니티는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실속형 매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첼리투스는 입주민 전용 1층 실내 수영장과 17층에 위치한 한강 조망 피트니스 센터를 갖춘 서울에서도 보기 드문 커뮤니티 인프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강변 풍경을 바라보며 아침 운동이나 야간 런닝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은 삶의 품격을 한층 높여주는 것입니다. 더불어 이촌역 도보 5분 거리의 뛰어난 교통 접근성과 신분당선 연장 등의 대형 호재로 중장기 자산가치 상승도 기대되는 입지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급은 제한적인 반면 수요는 꾸준한 첼리투스에서 이번 동시 매물 출연 시는 흔치 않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